즐거운 설 연휴! 혹시 잊으신 건 없으세요? 안전! 평소보다 기름 사용이 많은 명절. 화재 위험에 대비해 과대 불판 사용을 금지하고 화기 주변에 부탄 캔을 놓지 않습니다. 불을 켜놓은 채 절대 자리를 비우지 않습니다. 명절 연휴 집을 비울 땐 전기와 가스 밸브 차단은 필수! 차량으로 이동한다면 출발하기 전 타이어의 마모 상태나 적정 공기압을 확인하고 부동액과 엔진 오일 등이 채워져 있는지 차량의 전반적인 상태를 점검합니다. 음주운전은 절대 금지! 운전하는 사람은 성묘 후 딱 한 잔의 음복도 안 됩니다. 졸음운전 또한 금물! 장거리 운전 시 주기적으로 환기를 시켜주고 운전 중간 반드시 휴식을 취하며 안전운전을 해야 합니다. 연휴 기간 응급 상황이 발생하면 응급의료 포털에 접속해 진료병원과 약국을 찾고 일상의 위험 요소를 발견한다면 안전신문고에 접속해 신고합니다. 설 연휴, 가족의 안전 먼저 챙기세요.